달인데 사실은 새로운 마음으로 시민 여러분들 찾아뵈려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처음 이제 창전동 주민 여러분하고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시작하면서 또 오늘 어제 그 주민 여러분들께서 주신 의견을 반영해서 오늘도 조금 이렇게 변화를 줘보는 거고요. 이러한 모든 부분들이 시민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맞추려고 하는 그러한 취지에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특히나 이제 지금은 실내에서 이렇게 행사를 하지만 또 밖에서 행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때마다 내빈으로 이렇게 참석을 해서 이렇게 또 주민 여러분들께서 설치해 주신 그 천막 안에서 그늘 안에서 이렇게 있는데 저희들은 그늘 안에 있는데 그래서 내빈 소개도 오래 하고 또 격려사나 축사도 오래 해도 크게 불편함이 없는데 정작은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 땡볕에서 그 햇볕을 다 맞아가면서 불편을 겪고 있는 것을 보면서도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희도 그렇게 따로 그늘을 찾지 않고 시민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위치에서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고, 그래서 내빈 소개도 이렇게 한꺼번에 좀 올리면 시간 절약도 되고 또 인사 말씀을 드려도 한꺼번에 올라가서 하게 되면 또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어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그것을 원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함께 논의를 했고 그런 부분들 동의해 주셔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시민 여러분들 또 우리 마장 주민 여러분들께서도 그 부분을 이해해 주시고 맞다고 생각하면 저 박수 한번 예, 우리 시작할 때 또 꽃다발도 주시고 특별히 또 시장에 대한 소개를 할 때 이렇게 저렇게 좋은 말도 많이 하시지만 이미 그 좋은 마음이 있는데 그 많은 수식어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예, 다음에는 소개할 때 이천시장 엄태준 이렇게 하면 그 정도로 마음으로 흡족합니다. 그렇게 해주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은 이제 이렇게 또 그래도 조금은 길게 말씀을 드려야 되니 허락해 주시면 제가 잠깐 앉아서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 네. 예, 제가 이제 선거를 치르면서도 그렇고 당선돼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이런 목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건 다름이 아니라 시민이 주인인 이천시를 꼭 만들고 싶다, 그렇게 만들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는지 참 궁금합니다. 혹시나 말은 그럴듯한데 정말 말뿐인 거 아니겠냐. 그것을 어떻게 제대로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이러한 생각도 사실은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시민이 주인인 이천시를 강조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그 부분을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은 이 자리에도 어르신들이 많으신데요. 우리 대한민국이 참 힘들 때, 박정희 대통령님 계실 때 정말 나라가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리고 어르신들 그 땀 흘려서 일하신 그 노동의 대가가 만약에 100원이라면 100원을 다 받지 못하셨어요. 왜냐하면 그걸 다 받으시면 물건값이 비싸서 저 국제시장에서는 이게 안 팔리니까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께서 우리 국민들한테 이해를 구하셨어요. 100원어치 일을 하시면 80원과 90원만 받으셔라. 그러시면 물건값이 싸지니까 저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물건을 많이 팔아줄 것이다. 그게 말이 맞았고 우리 대한민국이 이만큼 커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젊은 날에 그 고생하신 거가 지금의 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경제적으로는 세계에서도 9번째, 10번째 그렇게 잘 사는 나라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한민국은 이렇게 잘 사는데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국민들이 행복하지 못하답니다. 국민들의 행복지수를 이렇게 순위를 매겨보니까 그 OECD 국가에서도 저 바닥에 있답니다. 이 말은 나라는 부자인데 국민들은 행복하지 못하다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그 부분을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왜 이럴까? 정말 국민들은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셔서 나라를 부자로 만들었는데 그게 국민들 행복한 쪽으로 가지 않고 국민들은 여전히 불행하니 이 이유가 어딨나 이렇게 조사를 해봤답니다. 그랬는데 그 조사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국민들이 관공서, 공공기관에 대해서 믿음이 신뢰가 안 간답니다. 공무원들이 시민들로부터 신뢰를 받고 사랑을 받고 하는 수준까지 오지 못하고 오히려는 우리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잘못한 것도 없는데 경찰 공무원 보면 가슴이 두근거린다라고 하는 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보통의 심정이랍니다.
왠지 공무원을 만나면 가슴이 답답하고 뭔가 잘못한 것도 같고 부탁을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것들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굉장히 행복하지 못하게 하는 그 원인이라고 그렇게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세금을 내는 우리 국민들이나 시민들이 당연히 이 나라의 주인인데 말은 그럴싸한데 실제를 보면 공무원들이 시민들을 주인으로 대접을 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정말 세금 내는 우리 시민들이 주인이라는 것을 공무원들이 분명하게 그 대접을 해주면 우리 시민들은 행복해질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해주는 공무원들한테 박수 보내주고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공무원도 행복해지고 시민사회도 함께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시민이 주인인 이천시를 꼭 만들어내야 시민도 행복하고 공무원도 행복해질 수 있다고 하는 믿음 때문에 그렇게 꼭 하려고 하는 거고요. 지금은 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지만 대한민국에서는 성공한 사람이 부럽답니다. 부럽긴 하답니다. 뭐 국회의원하고 시장하고 뭐 장관하고 뭐 하면 시민들 보기에는 굉장히 부러워서 내 자식도 한번 그렇게 만들고 싶답니다. 그런데 부럽기는 하지만 그분에게 정말 존경하고 박수를 보내고 그럴 수는 없답니다. 그게 우리 사회랍니다. 그래서 정말 성공한 사람이 부러움을 넘어서 정말 존경받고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꼭 돼야 되겠습니다. 우리 이천 꼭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1000여 명이나 되는 이제 공직자분들이 계신데 지금 이제 2주가 넘어서 이제 3주차 이틀째 이렇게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시민 여러분들을 가장 먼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분들이 누구겠습니까? 우리 면사무소에 오시면 또 시청에 가시면 제일 그 민원 창구에 앉아 계신 그 공무원분들 아니시겠습니까? 그분들이 시민들 마주할 때마다 정말 마음으로서 어떤 걸 도와드릴까요? 제가 도와드릴 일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한다면 관공서에 가는 그 우리 시민들의 발걸음이 또 마음이 얼마나 편안하고 좋겠습니까? 정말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대민 창구에 앉아서 일하시는 우리 공무원께서 그렇게 마음을 내려면 또 전제가 필요합니다. 그 공무원이 대부분 또 시작하는 공무원 아니겠습니까? 그 선배 공무원들이 계시는데 그 선배 공무원이 우리 그 창구에 앉아있는 공무원에게 정말 사랑으로 또 존중하고 배려하고 일할 맛 나게 해줘야 그 공무원이 또 우리 시민한테.